구부러진 길, 이준관. 나는 구부러진 길이 좋다. 구부러진 길을 가면 나비의 밥그릇 같은 민들레를 만날 수 있고 감자를 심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 날이 저물면 울타리 너머로 밥 먹으라고 부르는 어머니의 목소리도 들을 수 있다. 구부러진 하천에 물고기가 많이 모여 살듯이 들꽃도 많이 피고 별도 많이 뜨는 구부러진 길. 구부러진 길은 산을 품고 마을을 품고 구불구불 간다. 그 구부러진 길처럼 살아온 사람이 나는 또한 좋다. 반듯한 길 쉽게 살아온 사람보다 흙투성이 감자처럼 울퉁불퉁 살아온 사람의 구불구불 구부러진 삶이 좋다. 구부러진 주름살에 가족을 품고 이웃을 품고 가는 구부러진 길 같은 사람이 좋다. 단 하나의 행복. 헤르만 헤세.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 당신으로서는 별 의미 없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것 하나는 알아주십시오. 세상에는 오직 하나의 마술, 오직 하나의 힘, 오직 하나의 행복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사랑인 것을. 주는 일은 받는 일보다 행복하고 사랑하는 일은 사랑받는 일보다 아름다워서 사람을 행복하게 만든다는 것을.
편지 김남조. 그대만큼 사랑스러운 사람을 본 일이 없다. 그대만큼 나를 외롭게 한 이도 없었다. 이 생각을 하면 내가 꼭 울게 된다. 그대만큼 나를 정직하게 해준 이가 없었다. 내 안을 비추는 그대는 제일로 영롱한 거울. 그대의 깊이를 다 지나가면 글썽이는 눈매의 내가 있다. 나의 시작이다. 그대에게 매일 편지를 쓴다. 한 줄 쓰면 한 줄을 와서 읽는 그대. 그래서 이 편지는 한 번도 붙이지 않는다.